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작 어, 레이싱 게임, 어, 오토바이 게임 시, 어, TT Isle of Man 어, Ride on the Edge 어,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어, 이게 오늘 나왔고요. 삼월 십육일 어, 오늘 그 출시가 됐고, 무려 일단 이게 지금 피, 스팀으로도 지금 발매 예정이긴 한데 일단 그 플스로 먼저 나왔어요. 플스로 먼저 나왔는데 어, 지금 옵션 버튼을 누르, 누릅니다. 보이죠? 다 가끄라입니다. 예, 가끄라로 나온 이번, 그러니까 오토바이 게임은 굉장히 뭐 라이드 시리즈라든지 뭐 그런 거뿐만 아니라 게임 자체가 이제 많이 없잖아요. 그죠? 어, 많이 없는데 또 간만에 어, 오토바이 게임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레이싱 게임 일단은 어, 많이 하니까. 일단 운전 스타일, 어, 아마추어 난이도, 세미 프로, 프로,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으로 해야 되겠죠? 아, 근데 이게 변, 이게 지금 패드는 제가 많이 안 써봐서 이 변속기 쪽은, 이게 split은 뭐야 이게? 이게 뭐 왜 이렇게 많아요? 레이싱 라인은 키고요. Anti-stop. 일단, 일단은 가장 높은 난이도로 일단 해볼게요. 어, 하고 망하면 그 조정을 하면 되니까. 그죠? 난이도는 보통으로 할까? 어, 보통 전문가? 일단 보통으로 해서 간을 본 다음에, 예. 아, 프로로 해야 됩니까? 어, 일단 보통으로 해서 간을 좀 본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확실히 이거 지금 이거는 적이네요. 음, 컨트롤러로 패드로 하는 게 맞죠? 전륜 브레이크, 엘투, shift down, shift up, throttle, throttle 브레이크, 그 다음에 shift up. 아, shift up, shift down이 버튼이 또 있네. 불편하면 이걸로 되고, 후륜 브레이크, 뭐 전륜 브레이크, 후륜 브레이크 따로 있어요? 야, 이 씨, <laughs> 손이. 이것도 스로틀 가는 것도 전륜 브레이크, 후륜 브레이크가 된다고? 누르는 게 도르, 아, 키가 되게 여러 가지네요. 어, 여러 가지로 좀 마, 매칭이 돼 있네. steering이랑 라이드 위치. 어, 따로 이렇게 막 버티고 이런 건 없네요. 그러니까 이거 휠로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어, 휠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좀 일단 좀 복잡해요. 확실히 좀 그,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그 신경을 썼다 이런 부분들이 보인 거고, 뭐 음향은 뭐, 음향은 뭐 크게 뭐, 어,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화면 표시, 음, 뭐가, 뭐지 이게? 이게 모르겠어. 일단 패스하고, 어, 허드 다 키죠. 어, 카메라, 어, 동적 시점. 아, 이것도 그냥 끔. 카메라 흔들림. 카메라 흔들림 없어야 되는. 일단은, 아, 요렇게, 어, 기본 세팅대로 데이터, 아, 삭제도 있구나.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 휠도 적용이 되는지는 그 차근차근 해보는 걸로 하고, 어 <laughs> 멀티도 됩니다. 이 게임 멀티도 되는데 멀티는 뭐 조금 이따가 우리 한번 보고, 뭐 순위표 같은 것도 있어요. 벌써 벌써 막 랩 타임들이 막 나오고 있네. 어 슈퍼바이크, 슈퍼스포츠, 어 타이론 트랙, 트랙, 트랙도 종류가 많거든요. 거의 일 분대 이런 거네요. 예. 벌써부터 이제 이 해외에는 제가 알기로 북미 버전은 더 빨리 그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야, 지금 이제 다 일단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 뭐, 뭐 말이 주저리 주저리 많으면 그거 하니까 일단 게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이게 또 커리어 모드가 있어서 게임 방법 안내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음, 커리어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career mode, create your own legend race after race and take your place in history on the famous track of the Snaefell Mountain Course.
아, 이렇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아무튼 한글화는 좋네요. 성! 성은 뭐하지? 일단 옷은 슈, 슈트는 약간, 아, 됐다. 아, 국적은 우간다 하면 안 되죠. 한국 있나? 어, 대한민국 있죠. 성은, 어, 성은 뭘로 하지? 이게, 아, 가로드로 할까? 그 뭐 이름에 뭐 하지? 가로드, 이게, 이게 왜냐면 보통 막 성이, 성만 나오고 막 그런 게 도 많거든요. 가로드 가로드로 합니다. 빨로초로 해서 빨로초로 할까요? 어, 여기 뒤까지 색깔 있구나. 아, 가로드 짱으로 할까요? 아, 이게 하나씩 움직이네. 하나, 한장 걸리네요. 신호등 연상 살색? 빨로 초록색. 음, 좋다. 아리까리하고 좋다. 결정! 확정. 시작하기 전에 자, 상점에서 오토바이를 구매를 해야 된다. 첫 오토바이를 뭘로 구매할 것이? 오! 오, 두, 구매할 수 있는 게 두 개 있네요. 아, 회사를 바꿀 수도 있네. 아, 아 회사가 네, 네 개나 있네요. 네 개나. 아, 노턴. 아, 못 사네요. 어. 못 사네요.
아, 네 개가 아니네. 더 많네. 많네요. 이거 살 수 있고요. 아, 저, 네, 그, 자, 다, 제가 자, 오토바이 브랜드는 잘 몰라서. 야마, 야마하, 야마하, 효성 스즈키요? 비엠더블유 있고요. 어, 이비알, 혼다 있어요. 혼다. 그 다음에 가와사키, 어, 가와사키 있고요. 아, 여기까지네요. 예. 비엠? 근데 비엠 못 사는데? 어, 비엠 못 사요. 지금 돈이 사만 밖에, 사만 유로밖에 없어서, 어, 못 사요. <laughs> 딱 사만 유로 주네요. 여기 처음에 살 수 있는 차는 혼다, 아, 씨비알, 혼다 씨비알이랑 이거 가와사키, 나와사키, 나와사키 이거, 어. 아, 혼다 지금 씨비알 굉장히 좀 익숙하니까 이걸 하도록 할게요. 음. 이걸 사자. 예. 혼다 삽시다. 혼다 사고 어차피 조금씩 그 발전해 나가서 업그레이드 나가는 거니까. 뛰어난 선택이래요. 예. 첫 구매 트로피 달성했고요. 오, 이게 이벤트함. 오, 이렇게 하면 오, 바로 시작이구나. 이렇게 오토바이 구매하고 이제 현재 잔액 만 오천 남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일단 처음에 일단 망칠 것 같은데. 음. 일정이 이제 이렇게 있네. 이벤트 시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스포츠 모델이네요. 오, 진동이 좋아요. 이게 진동이 막, 그러니까 시동 걸릴 때 그런 잔진동 이런 것도 되게 표현이 잘 돼 있네요, 패드에. 아, 저 패드는 젬병이라서 <laughs> 저 패드는 젬병이라서 이게, 어, <clears throat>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한번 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슈퍼, 슈퍼 힐사이드 웨일즈. 그러니까 맨섬에 있는 그 섬에 있는 경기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다 지피로 다 짬뽕으로 그 되어 있나 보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거, 멈추는 거, 기어라 있죠? 휠도 지원될 것 같은데 이륜이라서 일단 그거는 일단, 일단, 해, 일단 패드로 해보고 휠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아, 출발이야? 어, 저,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요. <laughs> 뭐야, 이거 왜 자빠지지? <laughs> 왜 자빠져요? 아, 이거, 야, 이거 게임 좀 어려운데? 어, 다시, 다시. 네, 다시, 다시. <laughs> 아, 골프 나가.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어렵다, 잠깐만, 이거.
오! 이거 어식해야 돼요. 이거 어식해야 돼. 잠깐만, 야. <coughs> 이거, 이건 진짜 처음이기 때문에, 어, 이제 게임 플레이를 좀 바꿉니다. 운전 스타일을, 아, 어, 아, 세미로 갑니다. 세미로 가겠습니다. <laughs> 세미로, 세미로 갈게요. 아, 이 세미로 가고, 어, 이게, 어, 컨트롤 일단 쉬워야 돼. 일단 쉽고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올리는 방향으로, 어, 좀 가야 될 것 같네. 이거, 어, 야, 이거 쉬, 야, 이거, <laughs> 세미로 갑니다. 세미로. 그, 이 정도는 해야지. 그래. 이 정도는 할만하죠. <laughs> 야, 이거 게임이, 게임이 너무, 게임이 너무 안 돼요, 이거. 야, 이거 살짝 박으면 가. 이거 에프원보다 더 심한데? 이거 쉽지 않다. 이거, 이거 쉽지 않다. 오, 야, 야, 씨. 야, 같이 달리는데? 아, 이게 티티인데 시간에 나눠서 같이 달리네. 예. 오, 야! 미끄러졌어! 근데 처, 제가 원래 첫 게임이라서, 또, 또, 이 패드로는 게임을 잘 안 해봐서, 제가 좀 그런, 약, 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냥, 그냥 미끄러져요, 이거. 어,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이게 쉬운 난이도는 아니네요. 오토바이 게임을 진짜 좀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될 것 법한 그런 난이도입니다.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이런 걸로 봤을 때 굉장히 마이너한 장르다라고 좀 볼 수도 있겠죠. 이거 나중에 기어까지 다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 여력이 안 돼. 오야야야, 피, 오! 이게 많이 꺾으면 순간적으로 가는데? <laughs> 일단 최선을 다해서 일단 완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는 그 사륜차 어 기반이 오픈 휠 전문이라서 어 굉장히 지금 차이가 있네요. 이게 쉽지가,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려워요. 이거 오토바이가 어 어려 어려워요. 쉽지가 않네. 오토바이도 진짜 전용 컨트롤러가 있어야 되는 게 맞죠?
아, 이게, 이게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영향이 있어. 이게 좌우, 그냥 단순히 좌우가 아니고 앞뒤로 움직여주는 게 숙이고 뒤로 제끼고 이게, 이게 있어요. 이 장, 이게 그게 어렵네. 숙이고 이게 그 커, 그 command가 그게 있어요. 근데 집중하게 된다 이거. 이거 한동안 이거 하겠는데? 재밌다 근데. 앞으로 숙이면 뒤가 날아가요? 사 등이에요. 꼴찌 아니다. <laughs> 꼴찌 아니다. 탈꼴찌. 아, 아니, 아니네. 내가 꼴찌네. 망해라. 망해라. 어, 오케이, 오케이. 사 등! 사 등! 사 등! 사 등! 사 등. 네. 자, 요런 스타일로 일단 진행되는데, 난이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리면 그나마 좀 쉬운데 그래도 어려워요. 어, 그러니까 요거는 그 조정해서 조금씩 조금씩 어, 맞춰서 어, 좀 가야 될 것 같고, 또 요런 스타일입니다. 일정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여기 또 커리어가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부분이 어, 관리 어, 이렇게 해서 고를 수가 있네. 내가 칠월 십일일에서 아, 이렇게 막 잔액 같은 것도 나오고 컬렉션 상점에서 더 살 수 있고, 어, 그죠? 아, 이렇게 해서 일정이 정해지는가 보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돈도 신경 쓰고 막 그렇게 해야 되네요. 그죠? 차는 지금 이밖에 없으니까. <laughs> 자존심 안 상하게 잘해준다고요? 오, 이거, 오, 오, 이거, 이거 중에 또, 오, 이동이 돼요. 화면 이렇게, 오, 넘길 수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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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넘겨줘, 넘겨줘. 오케이, 그냥 움직여봤는데 이게, 오, 몬스터, 막 이렇게. 우와, 와. 오, 이런 것도 깨알 같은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자, 난이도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하고 일단 영상은 한번, 어, 초회판 너무 길면 안 되니까 한번 영상 올리고. 이번에는 대전인가? 아, 이번에 같이 달린다. 어, 난 스타트 왜 느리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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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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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일단 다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어, 꼬였어요. 음. 자, 일단. 그럼 이게 자동 스타트니까, 오! 보입니까? 그런가? 음, 아니면 혹시나 걸리. 아, 이번에는, 어, 이건 티티가 아니네. 이번에는 배틀이네. 어, 야, 친다, 이거? 오, 야, 이거, 와, 쉣! 야, 이거 살짝 걸렸는데. 아, 아까 퀄리, 아니, 아까 그거랑 다른 대회예요. 아까는 티티 대회고, 이번에는 레이싱 대회예요. 아, 이거 어렵다. 아, 이거 지금 연습 많이 해야 되겠는데? 오! 이게 확 꺾으면, 확 꺾으면 확 가요, 이게. 되게 세밀하게 마이크로 컨트롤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즐기는 모토로. 일단 적응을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속도가 좀 빨랐네요. 그럴 수 있죠. 브레이킹 늦게 가져갔는데 늦게 가져가면 안 되네요. 적응하는 거죠, 뭐, 이렇게. 오, 형, 너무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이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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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이거 어렵다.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진짜, 진짜 컨트롤이 어, 쉽지 않다.
아니, 오토바이 이게 인칭 바꿀 수 있나? 시점을? 시점을 바꾸는 게 있나? 시점 바꾸는 키가? 시점, 아, 이전 카메라, 다음 카메라, 아, 카메라 이렇게 하라고요? 아, 지금 아, 겁나 무서운데? 저기 더 무, 아, 이거 시점, 시점 있구나. 어, 야, 무서워요. 이거, 이거 무섭다, 이거. 이거 무섭다. 야, 이거, <laughs> 이거 무섭다, 이거. 이거는 좀 무서운데? 어, 살아라! 아! 떨어지는 자, 트로피. 이것도 트로피 있어. 자, 트로피 딸라 한 거예요. 트로피 따려고. 트로피를 따려고 한 거예요. 트로피 따려고 한 거예요. 트로피 따려고. 트로피 따려고 한 거예요. 앞차 잡을 수 있을까? 어, 여기가, 여기 계속 미끄러져. 여기가 진짜 제일 어렵다. 여기 계속 미끄러진다. 여기가 진짜 제일, 제일 어렵다. 제일 어려워. 이게 어려워, 어려워. 쉽지 않아. 저기 계속 미끄러지네요. 적응해 나가고 있어요. 에이비에스 있어요, 있어요. 어, 초보자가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게임인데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이거 사장님 꼬셔가지고 한번 붙여야 되겠다. 오토바이, 실제 오토, 오토바이 챔프를 꼬셔가지고 한판 뜨자야 되겠다. 오, 잠깐만, 위로.
오, 막 저기 막 붙는다. 뭐 찌끄레기 붙는다. 근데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죠, 그래도. 어, 확실히 속도감은 점점 적응되고 있어요. 근데 한 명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와, 진짜 실수하면 훅 간다 이거는. 기어도 이제 나중에 수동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오만 얼마, 오만 육천 원인가? 오늘 나왔어요, 오늘. 오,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갔다. 아, 계속 실수하는 곳에서 실수해. 음. 미끄러지면 끝이에요. 카운터를 뭐 어떻게 안 돼, 이게. 앞차 잡을 것 같은데. 여기 아까 실수한 데인 것 같아서 천천히 갔다. <laughs> 고의 간 거 아닙니다. 어, 근데 재밌어요, 이거. 적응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미끄러졌죠. 쫄보, 쫄보, 쫄보했다, 쫄보했다. 그렇지. 한 대는 잡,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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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한 대 잡자, 한 대 잡자. 명예회복하자. 명예, 명예회복합시다. <laughs> 잡아보다 조금 느리다고요. <laughs> 명예회복하자, 이제. 오! 뭐야, 이거? 뭐야, 미끄러졌어.
아, 앞에 못 잡겠다 이러면 꼴짝했는데? 살아라. 아이씨. 어, 어디 가니? 자, 이렇게 해서 처음 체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